아이고, 잠시만요.
오, 천천히, 천천히. 고객님 좀 냄새가 나요. 시끄럽고요. 네.
걸레 하나만 좀 주시겠습니까? 막 쓰는 걸레.
어이구.
네, 여기요.
여기 잠깐 사장님 한번 보시면은,
내시경 카메라 보실게요.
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쪽이 다 기름이거든요.
예.
원래 배관은 어떤 거냐면은 요렇게 보여야 돼요.
네네.
이게 없는 상태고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
너무 많은데요?
맛있는 걸 많이 해 드시는.
그러니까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
조금만 더 들어가 볼게요. 여기서부터는 거의
아예
숨구멍도 없는 정도인데요.
건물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축적된 게 좀 많은 것 같아요.
<laughs> 조금만 더 들어가 볼게요.
음.
와,
카메라 진입조차, 카메라가 23mm거든요. 그게 지금 진입이 안 될 정도입니다.
거의 여기서부터는 거의 아예 다 막혀 있습니다.
예, 예.
요거는 일반적인 거는 좀 힘들고요. 스케일링 작업 좀 하셔야 하고, 비용은 25만 원 정도 나오세요.
네네.
예. 일단은 그 정도로 작업 일단 해보고 뭐 이상이 있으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
예. 네네네.
거의 안 막히셨죠?
예, 여태권은 막힌 적이 없어가지고.
그동안에. <laughs> 근데 이게 쓰시다 보면은 돌려.
<coughs> 네, 들어가겠습니다. 네. 네, 15만 원이십니다. 네, 네. 삼촌 토크 15로 됐는데 괜찮은가요?
계속 돌려.
네, 돌리겠습니다.
스톱, 스톱, 스톱.
네.
석션 켜주세요.
네.
밀지 마, 밀지 마. 켜, 켜. 부서졌다. 자, 샤프트 좀 주세요.
예.
아이고, 좁아서. 돌려주세요. 스톱. 석션 한 번만 켜주세요.
예.
많이 갈리긴 했네. 어이구야, 너무 다 빠졌다. 아직 이 호스도 조금 더 한번 갈아드려야겠다. 호스가 너무 오래돼가지고. 호스 있어?
저 갖고 올게요.
아니, 조금 더 줘.
PVC 본드도 갖고 올게요. 빼졌죠?
이거 아예 빠진 것 같아. 그러니까 조금 더 호스도 너무 오래됐고.
예, 어차피 그 유니온 너트는 그냥 써도 되니까 호스랑 본드랑 일단 챙겨올게요.
그거 갖고 와.
예, 갖고 올게요.
이게 처음 막혀봐가지고 이렇게 심할 줄 몰랐네요.
<laughs> 이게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이게 보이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<laughs> 막히기 전까지는 잘 모르시는 거고, 근데 간혹 이제 냄새가 좀 많이 난다던가 물이 그전보다는 좀 너무 천천히 내려가신다던가 그럴 경우에는 이제 조짐이 생기는 거거든요. 그때 이제 빨리 좀 조치를 취하는 게 아무래도 비용적인 거나 이런 거에서는 조금 더 나으실 수도 있고요, 고객님 입장에서는. 그러니까 이거는 뭐 누가 잘못을 한 게 아니라 라면만 끓여 드시고 설거지를 하신다 해도 그 안에 이제 기름 성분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계속 실려 들어가거든요, 배관으로. 그러다 보면은 이제 하루에 이렇게 딱 막혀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쌓이는 거예요. 오, 뭐가 큰 게 있나. 아주.